비상계엄을 선포합니다.
모든 사람들이 자기가 할 수 있는 그릇으로, 자기가 할 수 있는 방법으로 이 일을 어떻게든 해결하려고 하고 있는 부분을 알아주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그리다라는 이름으로 어, 활동하고 있는 프랑스에서 미술 갤러리에서 curation을 하고 있는 합니다. 간단히 저희 남편이 프랑스 사람이고요. 지금 프랑스의 파리랑 가까운 후앙이라는 도시에 살고 있습니다. 저는 어, 나라 일을 나와 있으니까 오히려 더 챙겨보는 사람이 되었는데, 이런 계엄이 터지고 당장 한국으로 비행기표를 <laughs> 끊고 가려고 했었는데 그 집회장에 못 오시는 분들이 이렇게 선행을 하는 케이스를 보게 되었어요. 그때 이제 선결제 시스템을 알게 되었고, 아, 이러면 정말 제가 같은 비행기 값으로 한 명보다는 천 명의 분들께 어, 따뜻한 커피를 드리는 게 훨씬 낫겠다라는 생각을 해서 가능하면 그 해외 <laughs> 카페나 여러 많은 프랜차이즈가 있는 카페들보다는 그래도 우리나라 대표님이 운영하시고 좀 진심으로 하는 카페 분들을 같이 돕고자 해서 남대문 커피를 선정을 하게 되었고요. 다행히도 제가 그 정도의 한국의 계좌에 <laughs> 돈이 있다는 것도 감사하고, 되게 이기적인데 저를 위해서 한 거기도 해요. 그러니까 계엄을 접하고는 거의 한숨도 자지를 못했거든요. 어, 오히려 이렇게 <laughs> 천자는 투척을 시켜드리니까 마음이 제가 좀 많이 편해진 부분이 있어요. 제가 다 디자인을 했습니다. 아무래도 <laughs> 큐레이터 일을 하고 있으니까 이런 디자인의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더 손이 빨랐고, 포스터를 너무 또 선뜻 붙여주시겠다고 대표님이 얘기를 해주셔서 인테리어에 폐가 되면 안 되겠다 <laughs> 그런 생각으로 좀 디자인을 예쁘게 나름대로 해서 보내드렸는데 또 흔쾌히 붙여주셨습니다. 저희 어머니가 여군이셨던 거는 맞고 그때 광주에 파견이 되셨다라고 말씀을 들었고요. 저희 엄마는 그 일 세대 군대에서 디스크를 이제 쓰면서 정보를 관리하던 정보부 쪽에 계셨고, 그래서 이제 저희가 보는 그 거리에 있는 계엄 쪽에선 안 계셨다고 하는데, 어, 아무래도 같은 사령부에 계셨겠죠, 광주에. 그래서 계속, 어, 끌려 들어오는 시민들, 그런 항상 밖에서 들려오는 뭐 고함이랑 함성, 총성, 연기 이런 것들이 저희 엄마에게는 엄청난 충격으로 다가오셨고, 제 고백문에도 썼듯이 일이 일어난 이후에 사람들이 어떤 마음으로 살았을지 저 같은 경우에는 저희 엄마의 모습을 보면서 퍼즐이 맞춰지는 느낌을 받았는데요. 양희은 가수분의 아침 이슬 노래를 저희 엄마가 계속 이제 설거지를 하시면서 부르시는데, 이제 계속 그 노래를 부르시면서 계속 조용하게 눈물을 흘리시거나 우는 모습을 저는 어린 시절에서 계속 기억을 하고 있어요. 이제 그런 부분들이 저희 엄마가 어, 여름에 얘기해 주셨던 일들과 맞물리면서 아, 이런 부분들이 있었구나, 이렇게 기억을 하셨구나, 우리 저 엄마는 이제 그런 식으로 저는 느끼게 되었습니다. 수만 명의, 수천 명의, 수백만 명의, 아니 실은 세계 시민들까지 충격을 안겨준 엄청나게 부끄럽고 쪽팔리고 수치스러운 사단이라고 생각을 하고, 모든 사람들이 자기가 할 수 있는 그릇으로, 자기가 할 수 있는 방법으로 이 일을 어떻게든 해결하려고 하고 있는 부분을 알아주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도 이 일이 해외에 살고 있는 사람들은 한국에 가지 못하지만 한국인들은 어디에 있건 한국을 항상 마음에 담고 있다는 얘기도 드리고 싶어요. 정말 자랑스럽고 뿌듯하고 제가 한국인이라는 게 엄청나게 고마운 그런 거였습니다. 특히 프랑스 사람들에게 그런 얘기 많이 들었어요. 한국은 어떻게 <laughs> 이 집회를 할 때도 감정이 북받치고 어, 혼란스러울 텐데 말끔하게 정리를 하고 있는 이 모습에서 엄청난 감동을 받았고, 그리고 본인들이 배워야겠다는 생각을 많이 했다고 하고, 이것은 저는 민족성이라고 생각을 해요. 남들을 생각을 해주는 그 문화, 그리고 나는 여기에 못 가지만 사람들이 선결제를 해서 그 추운 날에 조금이라도 아메리카노를 따뜻하게 손을 녹이고 할 수 있는 그런 배려의 모습에 전부 다 이것들이 생각이 되고요. 그 정말 천구백팔십칠 년 유월에도 사무실에서 휴지 던지면서 최루탄 닦으라고, 눈물 닦으라고 그 빌딩에서 휴지를 다 롤로 던져주셨잖아요. 저는 그런 모습들에서 어, 선결제의 문화가 같은 맥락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희 시위 문화, 우리나라의 시위 문화에 대해서 엄청나게 <laughs> 예술적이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저는 예술 쪽에 있기 때문에 형형색색의 그 아름다운 빛들이 이 심각하고 울분이 터지고, 어, 서럽고 말도 안 되는 이 문화를 오히려 승화를 시켜서 사람들이 모여있을 때 즐겁고 이 우리가 모여있는 이유는 결국엔 더 나은 세상을 만들기 위해서 모여있는 것이다라는 그 긍정적이고 같이 모여있는 음, 마음에 초점을 두지 않았나라고 생각을 했고, 그런 글도 읽었는데 응원봉을 들고 나온 이유가 그게 가장 소중하고 비싸서 응원봉을 보관하실 때 다 이렇게 싸서 보관하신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가장 소중한 걸 들고 나오셨다는 그 마음도 저는 많이 감동적이었고요. 제가 마지막에 이제 아침 이슬이랑 다시 만난 세계를 이어서 고백문을 썼는데, 촛불은 하나의 빛이 하나였지만 응원봉은 다른 빛을 가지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각자의 다른 생각을 가지고 다른 지역에서 다른 이념을 가지고 혹은 다른 아이디어를 가진 다양한 사람들이 모여서 하나의 목소리를 내고 있다는 그 현상이 저한테는 어, 아름다웠고, 빨리 어, 들어가셔서 어, 다시 본인들의 가슴에 <laughs> 속한 응원봉으로 흔드시길, 이 사태가 빨리 진정이 되길, 그분께서 빨리 정신을 차리시길 하는 <laughs> 바람이 엄청 큽니다. 저번 주에 그 탄핵안 때 국민의당이 불참을 한 그 충격적인 일을 보면서 그래도 마음에 안 들어도 나와야 된다. 마음에 안 들어도 본인의 목소리를 내는 그런 사회가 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우리는 다르기 때문에 다른 생각을 한다는 건 너무나 당연한 시대거든요. 이 다른 생각을 아예 생각도 하지 않게 배제해버리는 그런 사회가 되지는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다른 생각을 하더라도 참여하는 그 기본적인 행동, 그건 정말 사람으로서, 인권으로서, 민주주의로서는 너무나 당연하게 참여를 하고 내 목소리를 내야 하는 그 자유의지가 있는데, 그거조차 세계의 무대에서 보여주지 않은 그 부끄러움, 그런 것들은 저는 있어서는 안 되는 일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다르게 생각할 수 있지만 그것들을 표현을 하는 시대에 당당하게 표현을 하고 그것들을 존중하면서 들어주고 하는 그런 시대가 저는 되면 좋겠습니다. 배려를 바탕으로 하는 그런 시대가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